언니 굉장히
됐다, 됐다, 됐다. 빙수 먹으러 갑시다.
아, 진짜 싫어.
잠깐만.
펄펄 끓어. 딱 마셨어. 뷰티 유튜버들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안 해도 초점, 그렇게 안 해도 초점, 초점 잡는다고.
언니 굉장히 좋은. 그래서 약간 지금은 노력하고 있어요.
뭘?
먹는 거죠.
관리하려고?
아니요?
그러면?
배불러서요.
아, 지금 배불러서? 그럴 리가. 별로 먹어.
너무 빨리 먹으면 원래 천천히 먹어야 돼.
지금부터라도 천천히 먹어.
아, 언니 진짜 꼬금이 닮았어. 여기 점 있는 거.
이게 뭔데?
꼬, 꼬금이라고 요새 그 크리에이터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맞아요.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 그 사람이랑 진짜 그 사람 망둥어 닮았어요. 언니, 언니도 망둥어 닮았어요. 망둥어. 망둥어 닮았다고 진짜요? 제가 보여드릴까요? <laughs> 아, 짜증나. 어, 꼬금이. 고구마. 고구마라고 했어. 여기 점 있는 것도 똑같고.
봐봐.
아니, 보세요. 점 있는 것도 똑같아요. 진짜 닮지 않았어요?
안 닮았네? 야, 닮았다 쳐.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빨리 기억해내라고.
근데 애들이 제일 싫어하는 시간이 뭐예요? 과목.
딱히 좋아하는 시간이 없는 것 같은데? 니네는 뭐가 좋아?
체육 좋아하지 않아요?
아, 체육은 진짜 좋아해. 니네는?
체육쌤이랑 왔어요.
응.
저희 체육.
너도? 그 다음은 체육 빼고, 체육은 그냥 모든 애 안 좋아하는 애들이 없는 것 같아.
미술. <laughs>
미술? 하윤이 미술 잘하나?
아니, 그래요. 그냥 국어.
국어?
제 세 번째가 영어.
영어?
아, 저, 저, 저 두 번째 영어. 아, 근데 작년에도 오 반 쌤이랑 칠 반 쌤이었나? 되게 비슷하게 생겼었는데 올해도 오 반 쌤이랑 칠 반 쌤이랑 되게 선생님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깜짝이야.
올해도 오 번 쌤이랑 칠 번 쌤이랑 되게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 그래?
오 반 선생님.
반. 오 반 선생님, 칠 반 선생님, 팔 반 선생님이 같은 학교에서 오셨어.
아, 진짜요? 그러면 아는 사이.
아는 사이긴 한데 친한지는 몰라. 육 반 선생님 진짜 예쁘지 않아?
맞아요, 진짜.
육 반 선생님 예쁘고.
사반 선생님이랑 애들이랑 되게 장난을 잘 치는 것 같아요.
음.
사반 완전 장난꾸러기 애들인데 완전 선생님이랑 장난을 잘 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장난이 아니라 선생님 진심으로 짜증나는데 걔네가 장난으로 생각.
맞아요, 맞아요. 저희 반이 이 반인데 사 반이랑 했었거든요. 근데 사 반이 뭐 서로 막 이렇게 했다고 뭐 정말 하지 말고 설사 뭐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애들이 설사를 하면 설사란 얘기 들으면 일단 애들이 반응을 하게 돼 있잖아요. 그 남자애들이랑 저희 반 남자애들이 설사 네 이랬다니까요. 그 남자애들끼리.
음. 아니, 졸업 앨범 찍을 때 약간 메이크업 좀 했어? 그냥
아, 어, 립밤 발랐어요.
립밤 발랐어?
쌤 근데 사진, 사진 찍어주시는 분 거기랑 저희랑 똑같죠?
어, 똑같아.
근데 보조를 해주신다고
보종을 거의 아, 그냥 한꺼번에 전체 포샵, 전체 포토샵 처리 뭐 이렇게, 이렇게만 해주시겠지.
저희 아예 안 해주셨어요.
너 짜게 먹어서 그래. 너 된장 엄청 짠 거 같아.
맞아요.
너 이제 <laughs> 집에 가서 엄마한테 엄마 물, 엄마 물 계속 그러는 거 아니야?
저 저번에 시내 갔을 때 막 탕후루 먹고 마라탕 먹고 근데 이제 또 물을 안 먹, 안 먹잖아요. 안 가지고 다니기도 하고 딱히 놀다 보면 물 생각이 안 나가지고 안 먹는데 집, 와- 집에 와서 그날 소고기를 먹으러 외식을 했는데 물만 엄청 먹어서 엄마가 너 왜 이렇게 물을 많이 먹냐고. 아, 너 오늘 시내에서 짜게 먹었구나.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
그냥 마라탕 꼭
나는 근데 탕은 별로 안 좋아하고 샹궈를 좋아해.
그건 밥이랑 먹어야 돼. 저 샹궈 한 번도 안 먹어.
맞아. 근데 탕도 밥이랑 먹어, 아, 밥, 거기다 면을 넣어서 먹나? 샹궈가 맛있지. 진짜 건강에 안 좋은 맛.
저도 요즘에 탕보다 샹궈. 샹궈 너무 비싸요.
탕은 얼마씩 요즘에?
탕은 칠천 원? 육천 원만 넘기면 육천 원, 육천 원에서 칠천 원 이상으로 그냥 아무 데나 결제 가능해요.
아, 진짜?
그래서 저희 한 그냥 자기가 담는 무게만큼.
음, 그러니까.
그렇게 나오는데 샹궈는 무조건 한 저는 한 만 원 정도 나와요.
샹궈는, 샹궈는 고기 넣고 뭐 넣고 뭐 넣고 하면 어, 이만 오천 원 정도 나와.
이만 원.
그래서 근데 엄청 크잖아.
그리고
두 명이나 세 명이 가서 먹는 거지.
재료 담을 때도 만 오천 원 이상.
아, 그래서 다들 탕을 먹는 거구나.
맞아요, 만 오천 원.
나는 샹궈가 훨씬 맛있는데 얘네가 왜 자꾸 탕을 먹지라는 생각을 했거든.
밥 하나 더, 밥을 먹어. 밥이랑 같이 먹어.
네.
지수 배부르대. 아, 이걸 확 올리고 싶었는데 아, 이게 안 올라가는 건가 봐. 아, 올라간다. 아, 너무 거슬려가지고.
Hi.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게 가운데를 가리니까 혜림쌤 여기 가운데 있는데 여기로 보고 여기로 보고.
어, 그러니까. 이제 하윤이 먹는 걸 집중적으로. <laughs>
하윤이가 마지막 식사 막.
너도 나와.
아, 나와요?
다 나와. 지금 광각으로 했거든.
오래 먹긴 했는데.
근데 예쁘게 먹어가지고 좋다.
아, 진짜 싫어. 먹방 막 쩍쩍 뜯어. 쩍쩍 쩍.
어, 그렇게 하고 있어봐. 하나, 둘, 셋. 캡처했어.
배가 한 이만큼 남은 거야.
우리 가서 디저트도 먹어야 된다고.
가보자고. 디저트 배야 따로.
밥배랑 디저트배 따로 있지.
어디 갈래?
몰라. 생각해봐야지. 뭐 먹고 싶어? 뭐 아이스크림, 빙수, 설빙 있나?
빙수 빙수 설빙 갈래?
여기 근처에? 어, 있을 것 같은데? 빨리 검색해봐, 설빙. 지금 이거 찍고 있으니까. 아니다, 이거 뛰지 말래. 지금 구세예요? 구세냐고. 아. <laughs> 뭔데?
아, 이게 근데 저 미끄럼틀 타도 돼요?
어. 방방만 뛰지 말래. 아, 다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 괜찮아요. 나는 안 미끄럼틀.
야, 너 살 쓸리지 않게 조심해.
네.
야, 그 밥 먹고 바로 그렇게 뛰어놀면 안, 안 배, 배 안 아프니? 어딨어? 빙수 먹으러 갑시다. 아, 조심하세요. 이걸 누가 중일 초육으로 보냐고. 어디로 가나요?
설빙을 갈 겁니다.
설빙을 갑니다. 조심해. 니네 손 들고 안 건너?
저 키 커서 괜찮아요. 저도 키 커요.
키가 어디가 커? 지금 다 같이 말 들고.
아, 키 크면 손 안 들어도 된다고 배웠어요?
네.
아, <laughs>
<laughs> 옷 샘플 화질 왜 이렇게 좋아요? 완전 대박이야.
갤럭시라서.
싱왕땅이다.
자, 지금 저희는 설빙에 와서 빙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맛있겠죠?
우리가 시킨 빙수는 애플 망고 치즈 설빙이었나?
네. 저희의 옛날 모습은 어땠나요?
뭐 옛날 무슨 뭐 똑같지. 옛날에도 예뻤어.
다 삼, 사 학년 때.
우리 모범생들이었지.
아, 저희가 좀
그때는 발표 잘했던 것 같은데.
맞아요.
그치?
삼 학년, 삼 학년 때랑 그땐 거의 부끄러웠어. 이 학년, 삼 학년, 오 학년 때 발표를 제일 많이 했어요.
이
삼 학년 때 완전 에이스였어. 근데 지금은 뭔가 쑥스러움이 많이 생긴 느낌?
맞아요.
그, 그때는 반 분위기가 진짜 좋았어. 삼 학년 반.
맞아요. 아, 진짜 싫어.
잠깐만.
찍어서 다 보내줘. 맛있겠다.
빨리 마스크 벗어 던지고 싶다.
아, 근데 안 돼요. 저 마스크.
왜?
애들이 저
너네 마해 잘하니까? 배웠어. 마기, 마해꾼이 아니라 마해 잘하는 걸. 마, 근데 마해자가 뭐의 약자야?
마스크로 피해본 사람.
아, 피해.
마해 피해, 피해자.
피해.
마스크로 피해본 사람 마해자. 지금 뭔가 카페에서 일하실 것 같아요.
나 아니, 나는 과외밖에 안 해봤어.
교, 교사? 진짜요? 교사랑 과외밖에 안 해요.
이거 좀 이따가 남은 또 부족하면 또 뿌리자. 한 번에 많이 뿌리면 맛없거든.
아, 님 진짜 뭐예요? 다시 찍어야
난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맛있어. 아까부터 너무 졸려가지고 커피가 필요했어. 그래서 미리 이거를 하나씩 다 가져다 놓고.
혹시요.
아, 혹시
아, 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차가운 걸 별로 안 먹는 아, 맞아. 나 그렇게 뭔가 이런 차가운 거 안 좋아해. 근데 오늘은 땡겼어?
고기 먹어서. 야, 참 스티커 그거 계속 붙이고 있을 거야?
진짜 가질 거예요.
네, 그래, 그때부터였지. 지수랑 나연이가 나를 쫓아다니기 시작한 때.
음. 진짜 오래됐네요.
음.
사 년.
처음 만난 거야, 이 학교에서.
아, 차가워. 머리가 띵. 이거다.
천천히 먹어.
우리가 먹는 거.
먹었더니. 이거 아이스크림도 같이 먹어, 이렇게. 이건 요거트인가?
치즈지 않아요, 치즈?
치즈인지 요거트인지 모르겠어. 아이스크림이 어쨌든.
요거트다.
요거트야?
네. 그럼 왜 애플망고 치즈 소금? 치즈 큐브 치즈 있어.
이거.
아.
이거.
큐브 치즈.
반에서 제일 친한 애는 누구야? 맨날 급식 남아서 같이 먹는 애들이야?
아니요. 너만 웃겨요.
걔네들 또 다른 애들이야?
네. 얘 말고 또 느리게 먹는 애가 있어요?
한 둘, 셋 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 남자애들도 근데 걔네들이 진짜 고정 멤버예요. 애들 다 방 가서 두드러보고 걔네들밖에 없어. 맨날.
전건이.
맞아요. 정건이랑
건이는 근데 원래 늦게 먹었었어. 작년 우리 반이었어.
이명호랑 이명호랑 음, 맛있다. 약간 입이 얼었어. 발음이 힘들어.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 여기가 에어컨 적당히. 이렇게 보면 지금 완전 봐봐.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지금 굉장히 텐션이 떨어졌는데.